퍼플리의 수도를 되찾았어. 이제 마가렛의 심장을 되찾을 수 있을 거야. 상자 몇 개 정도는 마음껏 가져가도 괜찮아. 저 무수히 많은 황금을 봐. 꼬마 불꽃아, 당장 그만둬. 이건 우리가 가질 것이 아니야. <laughs> 난 가지고 싶어. 다시 들어왔구나, 이 자식이. <laughs> 도와주니까 다시 들어오네. 뭐야? 루비 원석. 자, 몇 개 정도는 괜찮겠죠? 여기 저렇게 뒤에 많이 금이 쌓여있는데 이 몇 개 정도는 괜찮겠지? 아니, 하나 못 열었어요. 잠깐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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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하나, 우리 챙길 건 챙기고 갑시다. 여기 하나 더 있죠? 부활. 자, 다 열었죠? 오늘은 몇 시까지 방송하세요? 그러게요. 오늘 몇 시까지 할까요? <laughs> 막 이러고. 오늘 일단 요게 정규 방송이라서 1시간 정도 조금 더 하고, 이따가 일단 저녁 방송 10시부터 12시까지 우리 섀도우 오브 모르도르 있거든요. 그 사이에 좀 게임을 계속 해보려고 해요. 제가 어제 게임을 못해서 해보고 싶어서 게임을 좀 하고 싶어서. <laughs> 자, 요거 끝나면 또 잠깐만, 거미를 죽이라고? 아, 왔네. 우리 거미 죽일 거미 왔네요. 어제 어쌔신 크리드 못해가지고 어쌔신 크리드 좀 해볼까 싶기도 해요. 또 끝나고. 자, 이 상태에서 자, 드디어 다시 어려운 거미다. 얘네를 우리 로버트가 주문 시전을 해줘야지. 자, 화살비. 얘네 화살비가 잘 먹는 것 같아요. 얘네한테. 빵야! 이렇게 해주고, 우리 노라로 바꿔서 노라 언니가 이제 진정, 얘네 진정시켜서 시전 시간 느리게 해줄게요. 오, 방어 한번 해야겠다. 그죠? 느리게 느리게 해주고. 빵야! 그렇지! 아니, 힘드시면 무리 안 하시는 게 좋긴 해요. 그렇죠? 제가 힘들면 그만두겠습니다. <laughs> 제가 맥주 드링킹하면서 배 깔고 누워있거든요. <laughs> 주말에서나 되어서야 즐기는 중이랍니다. 주말 즐기세요. 주말이 왔습니다, 여러분. 주말인데 아파서 이렇게 저처럼 누워 계시면 안 돼요. <laughs> 다음에 우리 루벨라 한번 바꿔봅시다. 루벨라가 새로운 스킬을 배우지 않았나요? 이렇게 모두에게 구르기를 할 수가 있죠. 자, 화살비.
자, 오케이, 좋아요. 쏜다, 쏜다, 쏜다! 빵! 오케이! 두 마리 남았죠? 잠깐만, 이거 아니야. 모두에게 굴러요. 두 마리 있으니까 다 공격하고, 비 쏘고. 어쩐지 얼굴이 반쪽이 되었어요. banana님 힘내세요. 감사해요. <laughs> 어제 아무것도 못 먹어서 그래요. <laughs> 하루 굶었다고 이렇게 반쪽이 되나. <laughs> 평소에 제가 진짜 잘 먹고 사는데 어제 진짜 먹고 싶은 거 진짜 많은데 못 먹어가지고 힘들었습니다. 룸메이트가 너 큰일 난다고 굶어! 이래가지고 굶었어요. 룸메이트 말 잘 들으면 떡이 나와요. <laughs> 됐다! 우리 거미줄 이제 다 해제한 거예요? 가봅시다. 산에 심장이 강하게 뛰고 있어. 근데 마지막 거미가 가까이 있어. 우리 이제 3마리 죽였죠? 여긴 막혔나? 아! 아, 이런. 3마리로. 저 8월에 해외로 나가는데 그런 방송 잘 못 들어올 거예요. 시간대가 달라서요. 복학하러 갑니다. 진짜요? 가끔 그러면 유튜브로 가끔 댓글 남겨주세요. 이렇게 살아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근데 저 만약에 새벽 방송 할 수도 있어요. 깜짝 방송, 언제나 깜짝 방송에 여지는 남아있으니까. 그럼 만날 수도 있겠죠? <laughs> 새벽 될 때 올게요. 좋아요, 좋아요. 학교 생활 잘 하시고 열심히. 아유, 또 해외 가서 고생하시겠네. 집 나가면 고생인데. <laughs> 제가 항상 응원하고 기도하고 있겠습니다. 저도 해외에 살아봤기 때문에 다 그 힘듦을 알죠. 아이고, 달려! 여긴가? 여기 아까 온 데죠? 거미 어디 있을까? 여기 아까 왔던 데인데? 여기 아니요. 마지막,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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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뜨거, 뜨거, 하다다. 마지막 거미 찾으러 갑시다! 깍! 어머나, 감사합니다. 그럼요, 그럼요. 당연하죠, 당연하죠. 어디로 가야 될까? 마지막, 얘가 설마 마지막 거미는 아니겠죠? 일단 우리 기술 좀 올립시다. 배기 배우러. 우리 오로라는 상태 이상 보호, 카운터 회복. 이거 좋다.
얘는 이제 물공격 배우러 가고 있었죠. 우리 마법사. 노라 언니는 겁주기. 우리 로버트는 활제비인데 방해 이거 배우러 갈까요? 여긴 뭐야? 연속 공격. 방해 좋다. 다 배웠죠 이제. 오케이. 자, 말 걸어봅시다. 하나, 둘, 셋. 장난은 여기까지다 꼬마야. 보스인가봐요. 어머나! 엄청 커. 어떡해. 자, 화살비 내려줍시다. 내가 무섭지도 않느냐 이것들아. 잠깐만. 모두에게 구를 수 있죠 우리. 빵야! 오케이, 시전이 풀렸네요. 좋아요. 치명타. 좋아, 좋아, 좋아. 뭐야? 아니야, 막읍시다. 우리 방어. 공격할 때가 돼가지고 얘네가. 찔러. 그럼 전 키보드와 멀어져서 다시 바닥으로. 자, 누워서 좋은 시간 보내세요. 편하게. 주말은 아주 편하게 보내야지요. 늘어져서. 아, 공격한다. 방어 성공. 좋아요. 방어를 한번 해야겠죠? 방어합시다. 아, 루벨라 멈췄구나. 어쩐지. 언제까지 멈춰있어? 됐다, 됐다, 됐다. 자, 얘를 우리 노라로 바꿔요. 노라로 바꿔서 우리 얘네 다 느리게 합시다. 그러면 얘를 느리게 해서 진정. 모두 얘들아 진정해. 너무 흥분했어 너네. 빵야! 그렇지. 시전 풀리고 좋아요. 느려져라. 오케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아. 오, 회피도 했어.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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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아, 우리 애도 느려졌네. 화살비 다 죽었어. 이거 누가 잘 싸울까? 루벨라. 다시 루벨라로 갈게요. 루벨라가 전체 공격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치면 우리 오로라도 전체 공격할 수 있는데. 전체 별빛 쏠 수 있잖아요. 부왕. 오케이. 근데 데미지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 빵야.
일단 바꿉시다. 멤버를. 그러면 일단 오로라의 빛 공격 마법을 써봅시다. 얘한테 잘 들어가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별 2칸짜리니까 좀 셀 거예요. 촤! 네, 빛을 싫어요. 얘네 마족이라서. <laughs> 자, 화살 쏘기. 저해도 있네? 저해 써봅시다. 이거 뭐지? 오, 이게 뭐야! 아, 시전 풀렸네. 별빛. 빛을 받아라. 저해 써보자. 드디어 써봐요. 빵야! 오, 엄청 느려졌다. 좋아요, 좋아요. 공격받을 일 없겠네. 자, 별빛 뚜까뚜까 쏴줍시다. 빵야. 느려졌어. 아, 공격하겠다. 우리 막읍시다. 방어해야 될 것 같아요. 공격할 때가 됐어. 오, 좋아. 회피, 회피. 이거 얘한테 빛을 한번 더 쏴볼까요? 빛 쏘고 저해 말고 우리 핀으로 옵시다. 핀이 번개 마법을 쓸 수 있으니까 번개 마법이 2칸짜리라 강력할 것 같아요. 번개를 써보자. 거미에게 전기가 통할지 모르겠지만. 쿵쿵쿵 우르릉 쾅쾅. 172 괜찮네. <gasps> 얘 왜 이렇게 빨라졌어? 왜 이렇게 빨라졌지? 이상하다. 어떡해. 노라로 잠시 바꿉시다. 얘 느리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방어. 맞을 것 같아. 방어합시다. 오케이. 상태에서 진정. 겁줄 수도 있네. 진정을 일단 시킵시다. 얘가 너무 흥분한 것 같아요. 우리 애가. 번개! 느려졌어. 오케이. 이제 좀 싸울만하다. 번개! 우르르 쾅쾅! 시정 풀리고. 뭐야, 반격? 속도 증가했죠? 이씨, 겁을 줍시다. 너희 자식 당장 그만둬! 시정 풀리고 좋아요. 번개! 번개, 번개.
빵빵! 아, 되게 세네. 보스가 맞나봐요. 등치가 보스 등치죠? 방어. 막을 수 없는 기세는 뭐지? 써봅시다. 속도가 빨라지나? 아니면 공격력이 증가하나? 마비됐어. <laughs> 미쳐버리겠네. 자, 번개 씁시다. 얘 또 빨라졌어. 어떡해. 이길 수 있을까요? 시험 풀림 좋아요. 속도 증가! 힘 또 모으고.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자, 우리 방어합시다. 공격할 때가 된 것 같아. 딱 맞고. 오, 방어 성공했네요. 잠깐, 이거 모아서 우리 느리게 합시다. 번개 못 써? MP가 없니? 자, 마법력 모으고 번개 한 번 더 쓸게요. 제발 내가 먼저. 그렇지. 오르릉 꽝꽝. 아! 이겼습니다. 17,000이나 줬어요. 좋아, 좋아, 좋아. 자, 레벨업 쫙쫙 해주고. Good, good. 좋습니다. 좋아요. Go go 갑시다. 해피의 별가루를 얻었네요. 보자. 마그마의 피가 힘차게 흐르기 시작했어. 그리고 앞으로도 그럴 수 있기를. 산이니까 얘가 산의 피가 마그마인 거죠. 마그마가 근데 이제 심장이 거미줄에 묶여서 피가 잘 안 통했는데 이제 제 심장을 풀어줬어요. 볼머스 포퓰리, 잘 들으십시오. 이제 마그마의 심장이 어둠으로부터 해방되어 자유롭게 뛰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우리 사업을 살렸어요. 저장고가 열려있어. 이제 여왕의 상징을 없애버리죠. 공주님, 오로라라고 불러주세요. 볼머스를 대신해 감사를 표하지요, 오로라. 이제 우리의 수도는 다시 한번 흐르고 우리 시장은 이제 레무리아의 금빛 평원을 넘어 위세를 떨치게 될 겁니다. 너의 봉사는 감명 깊군. 네가 한 행동은 정말로 대단했어, 오로라. 나도 사랑해, 노라. 아니, 대단했다고 하는데 사랑해라고 대답하는 <laughs> 오로라. 사랑이 넘치는 우리 오로라. 노라가 오로라의 언니예요. 로버트, 승진을 너무 쉽게 그만둔 거 아니니?
헉, 방금 그거 들었어? 마가렛, 네 미소는 마치 흔들리는 바람 같고 네 목소리는 마치 시장의 종소리처럼 떠는 것 같아. 마그나가 회복되었고 저장고도 안전해졌어. 그대의 발치의 모든 것을 가장 아름다운 마가렛, 나의 것이 되어주겠나? 오, 프로포즈? 난 벤처 사업가도 노점 상인도 아니에요. 그리고 로버트, 당신은 날 전혀 몰라요. 헉! 차이는 건가요? 흥! 마가렛, 기다려. 시무룩. 심장이 끊어질 것 같아. 이젠 끝이야. 아마 이 피리가 당신의 아픔을 덜어줄 거예요. 피리를 꺼낸다. 참 풍요로운 노래네. 고통이 노래만큼 크진 않아. 잘 가요, 나의 친구. 저흰 이제 집으로 가는 길을 찾아야 해요. 볼머스 포퓰리가 당신에게 감사를 표합니다. 그리고 이 은혜를 갚을 것입니다. 우리는 잊지 않을 것입니다. 포퓰리 마을 아래에 있는 마그나와 이야기해보세요. 어우, 차에서 김 나온다. 높은 사원으로 올라가려면 말이지요. 어디로 가라고? 엥? 얘기해봐도 되나? 사랑을 시장처럼 다스릴 수 있으면 좋으련만. 로버트 표정이 엄청 피폐해졌어. <laughs> 사랑의 아픔. 이 문제가 꽤 민감한 일인 건 알고 있어. 하지만 아빠께선 종종 아빠의 은행원을 공포에 떨게 하셨지. 그 은행원의 이름은 코스염 씨라고 해. 그 사람의 투자는 완전히 적자였어. 맞는 말이지. 시장은 불확실하니까. 물론 시장을 모르고 있다면 말이지. 잠깐, 코스염 씨라고? 그게 그 사람의 이름이야? 그에게 인사할 땐 조용히 해야 했어. 아니면 발작을 일으키실 수도 있거든. 또 그의 콧수염은 길고 두꺼운 양초들보다 밀랍이 더 있어야 하지. 그리고 수염이 풀어져 버리면 그의 모자를 따라서 꼬였다니까. 그래서 아빠와 난 그 사람을 그렇게 불렀어. 콧수염이 엄청 길었나 봐요. 우린 이제 어디로 가야 할까요?
보자. 우리 레벨업 했구나. 그러면 우리 배기를 배우러 갈게요. 이거 피는 물마법 배우러 가고, 언니는 노라는 자, 겁주기 배우고, 로버트는 방해? 방해를 배우러 가봅시다. 방해합시다. 보자. 가방. 다 했나? 서커스로 안내하고 평화와 숲에서 상인의 용감한 도전을 완성하래요. 힘을 우리 루벨라 올려줍시다. 루벨라 구르니까. 이거 해피의 별가루. 별가루? <laughs> 별가루. 우리 마법사 해피 엄청났다. 올려줍시다. 이렇게라도. 자, 그 다음에 어디로 가라고? 지도를 봐볼까요? 지도. 우리 지금 포퓰리의 마을이 왔죠? 마을까지 왔는데, 여기에서 더 갈 수 있으려나? 막혀있는 것 같은데, 여기 건물 아닌 것 같은데 갈 수 없어요. 뭐라고 하나 보자. 난 이런 건 처음 봐. 커다란 귀, 같은 옷에 냄새나는 향수. 이 마을 아가씨들이 내 근처로 오면 난 분명 재채기를 할 거야. 저 끔찍한 음료 뭐지? 마틸디스 숲에서 가져온 차랍니다. 한 모금 마셔보세요. 박하. 헉, 민트차인가봐요. 민트티인가봐요. 오로라, 남은 여행도 신세질 수 있을까요? 같이, 그럼요. 핀 마법사님. 같이 갑시다. 마법을 정말 세게 잘 써요, 핀이. 다 들어가 볼까요? 근데 우리 여기 다 왔던 데라서 마을에서 이제 볼 일은 끝났나 봐요. 제 생각에 이 마을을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가봅시다, 이쪽으로. 마을을 나가서 밑쪽으로 가봅시다. <gasps> 에린의 절벽으로? 잘 지내셨어요? 소중하니요. 다시 젊어진 기분입니다. 내 심장은 정말 신성한 것입니다. 램버트 덕에 이제 자유롭고. 아? 하늘 높이 올려준다고? 나를?